안녕하세요, 삐딱뷰입니다. 소신발언을 하나 하자면 혜인이의 기억은 돌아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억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고 설레이는 아주 큰 해피엔딩이 될 것만 같습니다. 기억상실인데 해피엔딩, 상충되는 두 단어가 현우와 혜인에게는 어떻게 행복한 결말을 가져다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혜인이는 수술받기 전 다음 생에 나침반이 돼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과 현우에 대해 그리고 살아온 날들을 다이어리에 써놓았죠. 그런데 그 다이어리는 윤은성이 불태워버릴 예정입니다. 만약 불태우지 않고 혜인이가 그 다이어리를 본다고 가정하면 자기의 지난 삶을 글자로 읽어서 알게 되는 셈입니다. 우리의 지난 추억들이 소중한 건 그때 있었던 어떤 일과 사건뿐 아니라 당시의 감정들까지 오롯이 간직하고 있기 때문이죠. 첫사랑, 첫 데이트, 첫 키스, 두근두근 설레었던 그 감정의 기억들은 살아가면서 시간의 흐름과 함께 조금씩 옅어질 뿐 절대 지워지거나 완전히 잃어버리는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혜인이가 다이어리로 자기의 지난 삶을 학습하듯 알게 된다면 그건 감정까지 기억되는 진정한 추억이 아닌 그저 과거에 겪었었던 어떤 일들을 심장이 아닌 머리에 새기고 새롭게 알게 되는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오래전 일기장을 발견해 다시금 읽어보면 당시의 기억과 감정이 새록새록 떠올라 미소도 짓게 되지만 혜인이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남의 일기장 들여다보듯 감정이 아닌 과거의 어떤 일들만 알 수 있을 뿐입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윤은성이 그 다이어리를 불태워 없애버렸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고 설레이는 진짜 해피엔딩으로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현우가 다이어리를 대신할 모든 기억과 감정들을 새롭게 써줄 것이기 때문이죠. 혜인이가 오래전 느꼈던 떨림과 설렘, 기쁨과 환희 등 모든 소중한 감정들까지 고스란히 다시 간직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수술받은 혜인이의 머릿속에서 불에 타듯 지워져가는 장면들이 나왔죠. 현우가 주었던 반지, 아이를 가져 행복했던 순간, 수족관앞 프로포즈, 슈퍼 앞 설레이던 고백, 그리고 결혼식. 5개의 제일 소중한 기억들이 순차적으로 지워져 나갔습니다. 누구에게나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을 순간들이죠. 찰나의 순간 기록되는 모든 감정들은 단 한 번뿐이기에 더없이 소중합니다. 지금 내 남편이 다이아 반지를 준다 해도 프로포즈 때의 두근거리던 설렘과는 다르고 지금 내 남편이 사랑한다 말해주어도 처음 고백받았던 떨림과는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우가 지나온 혜인이와의 특별한 시간들을 말이나 글로써 알려주는 게 아닌 아예 모든 게 처음인 듯 다시 해줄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연인인 듯 우산을 건네주고 고백하고 프로포즈 반지를 끼워주고 어쩌면 용돌이에서 결혼식까지 새로 하면서 말이죠. 기억은 물론 모든 감정들까지 다시 채워줄 겁니다. 제가 아내한테 프로포즈 다시 해주면 어떨 것 같아 물으니 아니 그냥 돈으로 줘라고 합니다. 감정이 메마른 사람입니다. 만약 백현우가 해주면 어떨 것 같아 물으니 그럼 돈 따위는 필요 없어라고 합니다. 이럴 땐 감정이 풍부한 사람입니다. 혜인이의 감정도 현우와의 추억을 조금은 기억하는 듯 하죠. 첫눈과 봉숭아물을 보면 아프고 심장이 반응합니다. 백현우 세 글자만 또렷이 기억합니다. 어쩌면 모든 기억이 돌아올 수 있을 거라는 희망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현우의 독백 영상까지 본다면 진짜 모든 기억이 돌아올 수도 있고 또 많은 시청자들과 저 또한 바라지만 그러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기적이 아닌 운명을 얘기하는 드라마입니다. 다시금 사랑을 찾았지만 시한부가 되었습니다. 병을 치료하는 대신 기억을 잃었습니다. 판타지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말해주듯이 말이죠.
MP3 들으면서 다시금 예전처럼 미소를 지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단지 이상하게 심장이 반응하는 것 그뿐일 수도 있습니다. 방천장의 별을 보면서 아이를 가졌던 기억이 돌아오면 좋겠지만 단지 이상하게 심장이 반응하는 것 그뿐일 수도 있습니다. 현우는 혜인이가 보게 될 독백 영상에서 이런 말을 했죠. 걱정 마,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 첫눈도 같이 보고 매일매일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함께하면서 비어버린 네 유리병에 더 좋은 기억들을 다시 모아갈 거야. 기적과 판타지가 발생하는 드라마가 아닌 역대급 운명, 역대급 남자를 만난 이야기입니다. 고백 데이트 프로포즈. 현우가 혜인이에게 모든 걸 다시 해주면서 일생에 한 번만 느낄 수 있는 그 행복들을 다시금 선물할 것 같네요. 영원히 지워지지 않고 평생 간직될 감정들을 또다시 새겨줄 것 같습니다. 따라서 기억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꼭 해피엔딩이 아닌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행복이 있으면 해피엔딩입니다. 어찌 보면 남들에겐 평생 단 한 번뿐인 그 행복한 시간들을 혜인이는 역대급 운명 현우로 인해서 두 번이나 경험하는 셈이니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을까요? 좋은 기억뿐 아니라 나쁜 기억까지 사라졌습니다. 더 좋은 기억들만 다시금 모아가며 다시는 눈물을 흘리지 않게 될 겁니다. 누명 쓰고 갇혀있는 현우가 면회온 혜인이에게 말했죠. 우린 또 만날 거야. 난 안 지치고 네 옆에 있을 거니까. 혜인이가 기억을 못한다 한들, 윤성이 아무리 훼방을 논다 한들, 백현우 같은 남자가 다시금 다가와 고백하고 데이트 신청하고 손을 잡아주면 설레이지 않을 여자가 있을까요? 제 아내는 가출신고 셀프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마치 처음인 듯 모든 러브스토리가 새롭게 쓰여질 겁니다. 드라마는 끝나지만 사랑은 이제 시작인 듯 설레이고 행복해하는 어떤 연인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기억이 돌아오지 않더라도 충분히 행복한 엔딩일 테고, 만약 모든 기억이 기적처럼 돌아온다면 그 또한 모두가 기다린 반가운 엔딩이니 결국엔 이리 가든 저리 가든 어디로 가든 해피엔딩, 행복한 해피엔딩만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